아프리카 플랜트 하월시아 스토리의 원경입니다. 오늘은 하월시아란 무엇인가라는 그런 제목으로 하월시아 어떻게 즐길 것인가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하월시아는 무엇일까요? 하월시아. 하월시아는 무엇이기에 우리를 늘 열광케 하고 우리를 거기로 깊이 몰아넣을까요? 자, 하월시아는 어, 아프리카, 그러니까 남아프리카, 남아프리카 케이프주 해안, 아, 그레이트 카르 지방에 자생하는 다육식물입니다. 다육식물. 그것을 어, 영국의 하워드 박사가 처음 발견하여서 유럽으로 전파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알려지기 시작했다는 고 합니다. 그, 그 하워드 박사는 천칠백육십팔 년부터 천팔백삼십삼 년까지 생존을 하셨는데, 그렇게 해서 유럽으로 하월시아를 전하고 나니까 그 뒤, 어, 이 다육식물의 이름이 자연적, 자연적 하워드 박사로부터 전해진 것이다. 그것이 정설입니다. 그래서 하워드 하월시아, 하월티아, 하월티아로 불리고 있다. 그러면 그 남아프리카, 어, 케이프주 그 그레이트 카르 그 덤불 속에, 덤불 속이나 바위 밑 그늘, 그늘진 곳에 자라는 이 하월시아가 어, 어떻게 해서 우리나라까지 오게 됐는가? 그것은 이제 지금부터 한 육칠십 년 전에 그저 일본에서 하월시아를 먼저 도입하게 됩니다. 일본에서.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일본에서 하월시아를 육종을 하게 되죠. 실생을 통한 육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육종품들을 즐기고 또 거기서 다시 수출을 하게 되죠. 동남아로, 중국으로. 그렇게 하고, 또 서양 쪽에서는 네덜란드에서 에이치티씨, 에이치티씨, Holland Tissue Culture. 거기서 조직배양을 먼저 하게 됩니다. 네덜란드에서는.
그럴 무렵 우리나라에는 어, 취미나 상업적인 목적을 가지고 기르신 분도 계셨는데, 본격적으로 취미가들이 이 하월시아를 기르기 시작한 것은 어, 이천구 년부터입니다. 그때부터 하월시아가 여기저기서 많이 보급도 되기 시작했고, 그때부터 이제 취미가들이 하나 둘 늘어나기 시작한 것이죠. 그 뒤 이제 우리나라에도 이천십이 년 어, 저를 비롯하여 뜻있는 몇몇 취미가들이 모여서 한국 하월시아회라는 걸 조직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모여서, 자, 우선 이거 우리 용어의 정의부터 하자. 그럼 일본에서는 하오르시아, 하오, 하오르, 하올시아, 하오르시아, 하올치아. 또 유럽이나 뭐 미 연방 뭐 그쪽에서는 뭐 하올티어, 또 하오시아. 그럼 우리는 어떻게 부를 것인가 이걸 앞으로. 그리고 표기는 어떻게 할 것인가를 깊이 있게 논한 결과, 우리나라의, 우리나라 취미가들은 하월시아라고 부르고 하월시아라고 표기하자. 자, 여기 보시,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그때 만든 매거진인데, 잡지인데, 이렇게 하월시아로 부르기로 했습니다. 하월시아로. 자, 그런데 이게 아프리카, 남아프리카, 케이프주, 대서양 연안에 자라는 다육식물이고, 그것을 어, 천칠백 년도경에 영국의 식물학자 하워드 박사가 유럽으로 최초로 전해서 그 하워드 박사의 이름을 따서 하월시아라고 부르고, 또 그게 일본으로 건너가서 많은 육종, 실생을 통한 육종으로 우리나라까지 결국 들어오게 됐는데, 그러면 우리는 왜 이걸 키웁니까? 하월시아. 원예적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이걸 키우는 것입니다. 근데 하월시아의 원예적 가치는 이제 앞으로 우리가 살펴보겠습니다. 아주 은밀하고 묘하게 숨겨져 있다, 이 말씀입니다. 그 하월시아 원예적 가치가 보통 일반 난초의 원예적 가치 무엇인지 아시죠? 상록활엽이고 꽃이 아름답고 또 그 잎에 변이가 많고. 근데 하월시아는 어떨까요? 하월시아 물론 상록활엽이죠. 그렇지만 우리가 영어로 윈도우, 일본말로 마도, 우리나라 말로 창이라는 아주 은밀하고 묘한 곳에 하월시아 매력이 숨겨져 있다, 이 말씀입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하월시아 원예적 가치, 즉 창에 대해서 하나하나 그 은밀한 아름다움을 살펴볼까 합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 기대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원경의 하월시아 스토리였습니다.